군부대 한 시간 십 분 걸렸다. 한 시간 십 분. 아까 가스공사 한 시간 이십 분 걸렸고. 어머, 잠금하고 충전했는데 안 걸리네. 열쇠집에다가 소개시켜줄까 하고서는 너무 오래 걸려서. 근데 그분이 이제 세워놓고 그냥 나가기로 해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뭔 소리냐고. 지금 여길 또 내가 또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정문 바깥으로 내가 끌고 가주겠다고. 두 번은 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이고, 또 지금 또 함대 타고서 또 어디 출동 가야 되나 봐. 어? 두, 지금 두 시 이십삼 분인데 두 시 반까지 육로로 뛰쳐 들어가겠대. 다른 차 타고 들어갈 차가 없나 봐 또. 아이고, 누구한테 부탁을 못 하나 봐. 쫄따구인가 봐. 승인이 안 단다고 나를 갖다가 거기서 세상에 삼사십 분을 갖다 사십 분을 갖다가 군부대 앞에서 기다리게 했잖아 나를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윗사람 간부한테 음료수 사주고 좀 대신 신청해달라 그랬으면은 승인이라도 좀 빨리 났을 거 아니야.
약 오백 미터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야, 또 현덕면하고 운정리 쪽 거기 붙어있는 딱, 아, 어떻게 요번에도 또 잠금이야. 씨. 아, 타이어 잠금, 또 요번에 잠금. 다들 가기 싫어하는 곳에만 사방으로 떨어지는데 이렇게 막 꽁지를 모으는 거야 막. 다음 다음을 가야 되는데. 아, 오늘은 아주 요 잠금도 여유있게 오라 그러셔가지고 다행히도. 씨. 아유, 짠, 짠하다 그냥. 위에 눈치 보면서 사는 것 같아 보니까. 군인인데 그냥 가엽다는 생각이 들어. 야, 거기 지금 육로로 씨, 지금 그거 지금 한 일 킬로미터도 넘을 것 같은데 거기를 지금 배가 지금 <laughs> 삼십 분에 출발 오 분 동안 거기를 뛰어가야 돼. 아이고야, 씨. 육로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소리였구만. 정문에서 저쪽으로 뛰, 뛰어가는 게 보이더라고. 아이고, 씨. 누구 좀 차, 차 타고 가는 거를 불러야지. 그 최소 이 킬로미터는 될 건데. 아이고야. 어, 삼 킬로미터는 되겠다, 야.
어린이 보호구역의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씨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다행이다. 어, 근데 이 세 개 다 하고 나니까 오늘 세무서 가서 일 인 미디어 사업자 하나 좀 내려고 그런 건데, 유튜브에 육십만 원을 벌었는데 그 사업자를 내서 그거를 올려야 그걸 받을 수 있는 거더라고.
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점심도 못 먹었네. 오늘 아주. 근데 희한하네. 군복에 계급이 안 붙어 있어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까 타이어 사모님도 그렇고 지금 이거 잠금장치도 그렇고, 이 아까 한 시간 이십 분 걸린 거 그거 진입하는 데만, 또 지금 여기도 진입하는 데만 사십 분 이상 기다린 거. 다음 다음 사람들이 시간이 여유 있었기 망정이지. 이 포터는 전에도 내가 한번 문 따줬는데 글쎄 또 문이 잠긴 거야.